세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120일 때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
아무리 40분 걸릴 것 같아. 오래 걸리는 그런데 워크하면서 다 안 하는 게 한 30분 걸려.
자, 식은 그대로 이걸 쓰면 되죠.
근데 진짜 재밌게 진짜 졸면서 하면 다 끝내면 1시간 20분. 진짜 개빡세게 집중해서 그 리스닝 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끝나.
X는 다 있으니까 X가 되고 3, 4, 6.
지금
최소 공배수니까 3, 1은 3, 3, 2, 6, 4 하나 이렇게 내려오죠.
왜냐면 듣는 걸 하니까. 아니야, 진짜 듣는 거 진짜로.
나는 유튜브 하나 있어.
또 2로 해서 1이 그냥 내려오고 2는 4, 1은 2.
그래서 내가 예전에도 리스닝 할 때 그거 최근에 이제 한 달 전에인가 그거 한 달 전에 그냥 개빨리 끝내고 한 50초 만에 끝냈을 것 같아.
더 이상 안 되니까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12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값은 x 곱하기
졸면서 1시간 반에 끝내. 진짜 개빡세게 집중해 듣는 거 안 하면 할 수가 없는데 2시간 걸리는데.
3, 2, 6이고 2 있으니까 x는 10이 되죠.
다 댓글 보는 다음에 듣는 수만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x가 10이고 <clears throat> 식은 요게 식이 되겠죠.
그렇지. 쉽지 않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진짜 논문 쓰는 거 있잖아. 물론 막 거 하긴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라. 가장 큰 수. x가 10이니까 여기 10 넣으면 가장 큰 수는 6을 곱한 거니까 60이 답이 됩니다.
솔직히 그건 뭐 듣는 게 없잖아. 나가기 싫어. 나가서 듣는 것도 너무 싫어 나는.
호감동네.
세 분수의 어느 것을 곱해도 결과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 자, 구하는 분수 a는 ab의 조건. A분의 b. A는 작은 게 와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 것들, 즉 분자들의 최대 공약수. 작은 게 와야 다 약분돼서 없어져야 돼요. 위에는 큰 게 와야 큰 거죠. 그래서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가 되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AB 값을 구하기 B분의 A에서 B를 구하면 16, 54, 108의 최소 공배수니까 2로 하면 2, 8에 16, 2는 4, 2, 7에 14, 2, 50, 2, 4, 8. 또 2로 하면 2, 4, 8. 2 안 되죠. 하나 내려와야 되죠. 그렇죠?
여기 36개 있네.
하나 내려올 수 있고 2는 4, 2, 7에 14.
아, 왜 이렇게 잘해?
27이 한 번에 되네요. 27이. 그럼 4 하나 내려오고 1, 1 하면은 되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4, 4, 4, 16. 그럼 16 곱하기 27. 6, 7에 42, 6, 2, 12, 7은 7, 2, 1은 2. 432가 최소 공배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432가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오늘 현성
이때 A는 분자들 의 최대 공약수니까 얘는 다 떨어져야 되죠. 7로 해서 3, 7에 21, 35, 7, 7, 15. 더 이상 안 되죠. 그러니까 분모는 7. 그렇죠? 그래서 가장 작은 분수는 7분의 432, A는 7, B는 432. 답이 됩니다. 스스로 서술하기 3번. 두 자연수 216과 이것의 최대 공약수가 72래요. 그렇죠? 그럼 216도 소인수 분해법으로 하는 게 편하죠. 그게 이제 난이도 높은 거 같은 다 소인수 분해법으로 1은 2, 8, 16, 4로 한번 해볼까요? 4, 2, 8, 4, 7, 28. 27은 3이 3개죠. 3, 3, 5, 9, 3, 9, 27이니까. 얘는 2가 2개. 그래서 216은 2가 3개고 3이 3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가 72니까 216은 얘가 되고,
뭐
그 다음 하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네모 곱하기 5 이렇게 돼요. 얘의 최대 공약수가 72니까 72도 소인수분해 해봐야죠. 8, 9, 70이니까 2가 3개고 3이 2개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여기 들어갈 수는 뭐 결정이 됐죠. 그쵸? 여기 3개 있고 최대 공약수가 이거니까 3의 제곱이 무조건 돼야 되죠. 그쵸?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가장 작은 자연수는 9가 되네요. 그쵸? 그때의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차례대로 구하시오. 그래서 네모에 들어갈 거는 그럼 이걸 그냥 정해주면 되겠네요. 네모에 들어가는 수는 3의 제곱이 됩니다. 그때 최소 공배수를 여기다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다 있고 하나만 있어도 되고 큰 거죠. 하나만 있어도 되고 큰 거. 하나만 있어도 되니까 요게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4번 두 자연수 두 개죠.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3의 세제곱이죠. 쏘리. A는 뭔지 몰라요. A를 추리하는 거죠. 이것의 최대 공약수가 2의 제곱 곱하기 3. 자, 그럼 최소 공배수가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일 때 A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A가 2의 4제곱이 없으니까 2의 4제곱이 있어야 되죠. 또 3의 1제곱이 있어야 되죠. 그쵸? 그러면은 얘가 A네요. 그럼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하나씩 더하니까 4 플러스 1, 5 곱하기 1 플러스 1, 2. 두 개를 곱한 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럼 10. 답은 10개가 답이 됩니다.
유제 5번 가로의 길이가 320, 세로의 길이가 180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이에요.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인데 가로가 320, 세로가 180인데 일정한 간격으로 화분을 놓으려고 해요. 일정한 간격, 이 간격으로 화분을 놔요. 자, 그럼 간격은 이 두 수보다 작은 거니까 최대 공약수가 되죠. 그쵸? 간격은 작은 거니까 약수가 되죠. 그쵸?
아, 저 오늘 분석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화분을 가능한 한 화분을 적게 놓으려 하니까 간격이 커야 되죠.
오늘 분석
그쵸? 커야 되니까 일단 최대 공약수 구하면 그건 답이 되겠죠. 그쵸? 간격을 구하시오. 자, 320과 180의 최대 공약수 12 있죠. 32, 18, 2, 1은 2, 6, 12, 2, 9, 18.
너무 그래서
16은 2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거니까 더 이상 안 되죠. 그쵸? 최대 공약수는 20이니까 20cm 간격이 되는 거죠. 그럼 필요한 화분은 몇 개인지 20cm가 320은 16개, 그쵸? 여기 있는 숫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세로는 9개, 그쵸? 9개 놓이죠. 그러면 전체 개수를 구하려면 얘는 간격에다가 원래는 플러스 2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16하고 9하고 16하고 9하고 원래 하나 모자라죠. 그쵸? 하나 하나 모자라기 때문에 그냥 16하고 9하고 더해서 곱하기 2를 해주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해서 가로 세로 다 곱한 게 됩니다. 그래서 25 곱하기 2에서 답은 50개죠. 50개. 화분 50개가 답이 됩니다. 자리 자연수 AB에 대하여 AB의 곱이 640이고 AB 두 수가 있어요. 두 자리예요. 두 자리. 그 AB의 곱이 640이고 최대 공약수가 8이에요. 그렇죠? 그럼 AB는 다 8을 하나씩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곱에서도 8을 가지고 있으니까 8, 8에 64, 64 곱하기 어떤 이런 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다 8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수를 AB라고 한다면 곱하기 10, 10이 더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A와 B는 10의 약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1, 10이 될 수도 있고 2, 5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최대 공약수가 근데 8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근데 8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하면 얘가 1이 되면 A라는 수는 8, 1은 8 되니까 두 자리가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 2나 5, 이 두 개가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얘 2, A가 2면 A가 2고 B가 5면 A라는 수는 뭐가 돼요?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니까 8, 2, 16, A는 16이 되고 B는 5, 8에 40, 40이 되죠. 그렇죠? 이렇게 해결을 하면 됩니다.
검증할 수 있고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값을 보니까 답은 56이 답이 됩니다.